동선 아래에 병아리가 나왔어요.
아하. 어머나, 세상에, 세상에. 안녕하세요. 어, 큰일 났어요. 왜 큰일 났냐고요? 우리 집에 병아리가 태어났어요. 근데 어떻게 병아리를 어떻게 키워야 되는지 지금 갑자기 그냥 이렇게 병아리를 보니까 그냥 걱정이 되는데, 경사가 난 건 난 건데 이거 어떻게 키워야 되나. 나름대로 지금 바쁜데 얘네들까지 돌보려니까 걱정이 되네. 아, 어쨌든 축하해 주세요. 우리 병아리, 까만 병아리가 보이고 아직까지 알을 품고 있는 거 보니까 아직 덜 깨인 병아리가 있는 것 같아요. 자, 다시 화면을 돌려서 우리 집 다. 예, 여기 지금 우는 게 우리 집 수탉 순돌이고요. 자, 아, 여기, 예, 여기 오골계예요. 오골계, 까만 거, 까만 거 오골계고, 여기 암탉 여기 두 마리 보이죠? 그리고 이제 저쪽에 지금 암탉이 알을 품고 있는데 삐죽히 옆에 병아리가 하나 나왔는데 지금 놀랄까봐 옆에를 못 가요. 어, 놀래면 어떻게 되려는 거 몰라서. 옆에 이제 닭이 가도 막 쪼아버리니까. 자, 여기 우리 반탐이 들어왔네요. 반탐. 얘네들은 외국 닭인데요. 다리에 털이 났어요. 예. 자, 우리 대자연 존중 감독님이 닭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저희 닭을 이렇게 갖다 놨는데, 저는 굉장히 이, 이 닭이 좋기도 하지만 부담스러워요. 왜냐면 잘 못 돌보면 죽을까봐. 아, 아. 살은 생명이니까, 아, 한 마리도 죽여서는 안 되니까. 예. 자, 가끔씩 한 마리씩. 어, 우리 순돌이 아주 건강합니다. 저렇게 싸우고 그래. 막 쫓아버리고 그러네. 응? 큰 놈이, 큰 놈이 작은 놈을 막 쫓아. 어, 그래갖고 저번에 막 눈을 쪼아갖고, 그 우리 청계닭, 어, 눈을 쪼아가지고, 어, 약육강식이라는 말이 맞아요. 짐승은 힘센 놈이, 어, 힘 약한 놈을 공격하면, 어, 죽게 돼 있어요. 예. 자, 그래서 <clears throat> 빨리빨리 커서, 어, 우리 반탐 여기 그때 우리 쬐끔할 때 애길 때 막 명랑하게 돌아다니더만은 결국 얘는 살아남았어요. 얘들, 얘들도 한 열 마리 정도 있었는데 다 죽고 얘 한 마리 남았어요. 그리고 얘는 조금 큰 놈을 이제 순놈을 했는데 얘네 둘이 부부가 됐나 봐요. 네, 아주 사이좋게 딱 붙어 다닙니다. 항상 붙어 다녀. 잠잘 때도 붙어 자고. 근데 오골계도 세 마리였는데 얘 한 마리 남았어요. 예, 겁이 많아요. 잘, 어, 굉장히, 예, 겁이 많은데 그래도 잘 자라줬으면 좋겠는데. 자, 궁금하시죠? 어, 우리 병아리 내가 보여드리려고 그러는데 제가 놀랄까봐, 놀랄까봐 지금 아직 알을 품고 있으니까 근처에 가면은 얘가 화들짝 놀랄까봐. 어, 저기 요 뒤쪽에 아까 병아리, 까만 병아리를 봤어요. 너무너무 신기해요. 지금 아직 품고 있는데요. 어, 건드리면 안 될 것 같아요. 스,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 아, 오늘은 어, 보여줄 수가 없네요. 어, 며칠 있다가 와서 어, 병아리, 어, 나머지 병아리. 그러니까 까만 놈이 이제 맨 먼저 태어나고 지금 알을 계속 품고 있는데요. 거기 이 알을요, 지금 이십 일 이상 거의 어, 이십 일 넘게 이렇게 알을 품고 있어요. 예. 내가 이제 어, 촬영을 하니까 막 털을 곤두세우네. 네. 너무너무 신기하고 좋기도 한데 걱정도 되고, 어, 그렇습니다. 네. 어, 우리 청개, 청개 순놈입니다. 암놈은 얼마 전에 죽어서 호래비가 됐어요. 호래비. 예. 저기 바깥쪽에, 어, 얘는, 어, 순놈인데, 어, 아주 얘는 등치가 아주 커요. 어. 보기에는 무섭게 생겼지만 아주 순합니다. 아, 예. 어. 자, 그죠? 엄청 크죠? 얘도 외국 닭이에요. 예. 자, 이쁘죠? 근데 어떤 사람은 무섭다 그러더라고. 어. <laughs> 아유, 세상에. 경사가 나긴 났다. 아유, 감사합니다. 겨울이라, 네, 겨울이라, 어, 온 사방이, 어, 다, 어, 이렇게 소나무만 푸르게 살아 있습니다. 자, 봄이 오면은 또 여기 또 파란 또 새싹이 나도록 제가 또 씨를 뿌리고 농사를 할 거예요. 예, 자, 내년에는, 어, 복숭아하고 사과가 좀 열릴 것 같은데요. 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아, 브라마예요. 브라마. 아, 골드 브라마. 아, 골드 브라마. 자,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여기까지입니다. 아유, 그래도, 어, 잘 안 싸우고 그래도 잘 커요. 예. 감사합니다. 안녕. 오늘 바빠요.